어,
아,
이상하다고 한 문제들 한번 같이 한번 해볼게. 그 채점 다 해봤지? 지- 그, 그래, 오 번 좀 이상하다고 그랬니? 아, 몇 번이더라? 아, 육 번?
음.
아, 육 번 한번 해보자. 질문 좀 물어볼까? 육 번하고 육 번, 십이 번?
십이 번이요. 십일 번.
십일? 아, 요 정도? 아, 그 다음에 어, 구 번이 질문 안 들어왔는데? 구 번에 이런 걸 좀 봐야 돼? 진입 판명에서 이거 좀 반드시 봐야 될 게 있어. 내신에 아주 자주 등장하는 애가 있어서. 음, 그러면 요거 볼게요. 육 번. 요거, 요거는 뭐 미분부터 쭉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지금 현재. 이러한 함수 방정식 나오고, 음, 육 번을 보면은 F, F의 X 플러스 Y, 얘가 에프엑스, 에프와이, 그 다음에 이엑스와이지. 어, 이러한 관계식이 있고, 그 다음에 F prime 영이 일이다. f prime 영이 일이다. 그러니까 조건 요거. 음, 그럴 때 지금 문제가 뭐냐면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일 사분면에서 일 사분면에서 얘하고 접한다는 거지. 그럴 때 에프엑스 구하시오지. 그러면은 지금 문제가 f prime 영이 있어. f prime 영. 우선 우리 우리 이런 문제는 어떻게 하냐면 내 이렇게 하지. f prime x를 먼저 구할 건데. prime x. 어, 그럼 얘는 도함수 정의에 따라서 limit 지금 어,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 영 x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엑스지. 그럼 여기서 또 요, 마찬가지로 요거 이용하는 거지. 그 h 자리에 y 들어갔다 생각하면 되고 여기 넘어가면 되지. 어, 그래서 얘 limit 지금 h가 영으로 갈 때 여기 h분의 여기 뭐가 되냐면 f의 h 마이너스 이엑스에이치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일 단계잖아. 요거. 그 다음에 우리 추가적으로 조금 여기, 어, 여기 x하고 y에 모두 영을 집어넣으면 뭐가 되냐면 에프 영은 에프 영은 이에프 영 플러스 영이니까 여기서 에프 영은 영이야. 이것도 먼저 찾아내야 되겠고. 어, 그래서 요거, 어, 정리해보면은 limit 지금 h가 영으로 갈 때 여기 h분의 그 다음에 여기를 에프 영을 내가 이렇게 만든다고 했지. 그 다음에 원래 된 이엑스에이치는 그냥 그대로. 그럼 여기 어?
음, 근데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왜 궁금한 게 있는데 왜 마이너스 이엑스에이치예요?
어?
왜 마이너스예요?
어, 플러스. 어, 플러스.
어, 넘어가면 플러스지. 플러스. 미안해. 넘어가면 플러스지. <clears throat> 여기, 여기까지 하면 뭐냐면은 f prime 영이다. 여기 지금 f prime 영이고 그 다음에 h 약분시키니까 여기 이엑스 되지. 어, 여기 바로 뭐냐면 f prime x야. 도함수. 그 다음에 여기 요게 일이라고 돼 있으니까 따라서 지금 여기서 우리가 이제 도함수를 찾았어. f prime x가 뭐냐면 이엑스 플러스 일. 요걸 먼저 찾아내야지. 제대로 찾았나? 응. 그러면 지금 볼게. 여기서 어, 요게 요거니까 이거의 원시함수 찾아볼게. 이 도함수니까 원래 함수 에프엑스라고 하는 거는 이 도함수를 적분해주면 되지. 거꾸로 이거의 부정적분을 찾으면 되고, 얘를 적분을 하면은 x제곱되고 x, 그 다음에 부정적분이니까 이제 반드시 잊지 말아야 될 게 적분상수 c. 근데 에프 영이 영이니까 에프 영이 영이니까 어, 따라서 c의 값은 뭐가 돼야 되면 영이 돼야 돼. 그래서 지금 뭐냐면 에프엑스는 x의 제곱 더하기 x네. 먼저 이거 찾아야 되겠지. 에프엑스. 음, 잠깐만. 에프엑스가 찾았는데 문제가 이상한데 이거? 갑자기 에프 영은 영 이걸 이용해서 찾았잖아.
네.
근데 갑자기 또 왜 얘랑 접해? 아, 그래서 이거 질문했구나. 에프엑스가 요건데 맨 마지막 그 문장은 왜 있을까? 굳이 필요가 없는데.
그 상수 구하라고.
그 상수 구하는 건데 이미 이미 <laughs> 요, 요건데 그지? 요걸로 이미 구할 수 있잖아. 이제 에프 영이 영인 거 이미 나와 있는데. 아, 요 문제 이거 이 학기 한번 다시 한번 찾아봐야 돼. 원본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 이거. 일단 이거는 그냥 여기까지만 하면 될 것 같아 이거. 왜냐면 우리가 지금 에프 영은 영인 거를 밝혀냈어. 그러면 애초에 우리가 이제 그 적분상수 C에 해당하는 거 요거를 바로 찾아낼 수 있거든. 에프 영 영이니까. 만약 이게 없다면은 그 접한다 조건을 써가지고 어, 상수를 구하는 문제가 될 텐데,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요게 나와 있거든. 요게. 아, 요게 나와 있다 보니까 굳이 이게 마지막 줄이 쓸모없다는 거지. 음, 그래서 이거는 내가 원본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다 이거.
학교 시험지도 이렇게 그대로 나왔나? 한번 볼게 한번 이거. 육 번. 육 번은 그냥 일 번 이렇게 넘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구 번에서 우리가 반드시 봐야 될 내신 문제가 있어. 자주 나오는 거. 구 번, 구 번 볼 텐데. 구 번에서 이제 적분과 관련한 이제 진입한정 문제. 특히 이제 디귿번 지문이 워낙 자주 나와. 디귿번. 어, 디귿번을 좀 잘 알아야 되고, 어, 기역번부터 볼 텐데, 어, 기역 뭐라고 돼 있냐면은, 어, integral 지금 x의 에프엑스지? 이거 더하기 large 에프엑스야. 이거는 우리 적분의 개념만 조금 알고 있으면 되는데, 이거를 적분했더니 x large fx 적분상수 c래. 그렇지? 우리가 이제 그 이 integral 이 기호의 의미는 뭐냐면, 어, 기호의 의미는 요 놈의 부정적분이지. 요 놈의 부정적분이 바로 얘란 얘기고, 거꾸로 얘기하면 뭐냐면 얘를 뭐 하면, 얘를 미분하면 요 알맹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잖아. 얘를 거꾸로 미분을 하면은 요 놈을 미분하면 얘가 나와줘야지. 기호의 약속 자체가 그거잖아. 여기 들어갈 거는 도함수가 들어가지. 도함수. 얘를 미분했을 때에 놈이 들어가는 거고, 거꾸로 보면 얘를 적분하면 얘가 나와준다는 얘기야. 그러면 지금 우리는 어, 요 놈을 찾으려면 얘를 한번 미분해 봐야 돼. 요 x, x의 large fx 플러스 c라는 애를 얘를 미분했을 때 얘가 나와주면 되는 거지. 그럼 얘는 어차피 지금 상수니까 날아갈 것이고, 지금 여기 x 곱하기거든. 그럼 여기 곱미분을 써줘야 돼. x 곱하기 large 에프엑스니까. 그래서 곱미분 써주면 앞에 거 미분하면 large fx, 그 다음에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하면, 그 다음에 large 에프엑스를 미분하면 small 에프엑스지. 이렇게. 그러니까 이러면 나왔지. 그러니까 기역은 참인 거지. 맞지? 우리가 이제 기호의 약속이지 이거는. 기역은 되게 간단히 할 수 있어. 참이야. 음, 그 다음에 니은번을 보면은, 니은번 ddx, ddx는 x로 미분한다 이런 의미라고 그랬어. 우리 지난 시간에 이제 예, 내가 두 가지 비교했지? 원래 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 걔를 적분했다 미분하는 경우하고 미분했다 적분하는 경우가 있었어. 두 가지 경우가 있었는데 두 가지 경우 차이점 있어. 어떤 경우가 장난이 아닌 문제가 되니? 이런 경우는 적분했다 미분하면 그대로 나오지. 그치? 인수분해 후 전개하시면 똑같다고 그랬잖아. 그런데 마지막에 하는 게 적분이라면 적분상수 C가 달라붙어. 그러니까 이게 뒤집힌 상태. 미분한 다음에 적분하면은 그대로 나오되 적분상수 C까지 달라붙어야 돼. 어, 지금 니은번을 봤을 때 요놈하고 어, 그 다음에 뭐냐면 어, 디디엑스지. 디디엑스 에프엑스 같냐 이거. 아, 이건 당연히 다르지. 그치? 다르고 있잖아 이거. 그치? 적분상수가 붙는 건 요놈이지. 나중에 얘는 적분하자. 나중에. 나중에 적분하니까 얘는 얘는 그대로 나오대. 얘는 이거의 결과는 뭐가 되냐면 에프엑스 그 다음에 적분상 C가 되는 거고, 요 좌변의 결과는 뭐가 되냐면 그냥 나와. 에프엑스. 얘가 지금 당연히 일치하지 않지. 얘는 적분상수 C가 붙어있는 상태니까. 그러니까 니은은 틀렸고, 그 다음 디귿번이 잘 나오는 애야. 디귿번이 아주 별표가 얘가 아주 내신에 잘 나와. 디귿번을 보면은 integral의 에프엑스 디엑스 얘랑 지엑스 디엑스가 같대.
이거이면 이거이면 에프엑스 지엑스 이거 거꾸로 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 이거 봐봐. 이거를 그치? 요, 요 명제가 있고 요 명제가 있고 일로 가는 명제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두 개가 같으니까 두 개 같은 놈을 적분하면 같지 않을까? 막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지. 그러니까 잘못 알고 있는 학생들이 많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요게 참이고 요게 참이고 요게 거짓이야. 알겠니? 요게 참이야. 그러니까 디귿은 참인 명제야. 아, 결론부터 얘기하면 디귿은 참인 명제인데 요게 아주 잘 나와. 얘 디귿번 지문이. 얘 일로 가는 건 참이고 일로 가는 건 거짓이라고. 그럼 봐봐. 우선은 요 위에 것만 해볼까? 위에 거 실제로 한번 해볼게. 실제로 한번 해볼게 이거. 우리 이거 부정적분이지? 부정적분은 음, 부정적분은 뭐냐면 요거의 부정적분은 large 에프엑스지. 근데 적분상, 적분상수 C 이렇게 할 거 아니야. 그럼 얘도 어, 요거의 부정적분 지엑스지. 이거 할 거지. 아니면 이거를 이렇게 하지 말고 이, 이 증명은 이 증명보다도 이렇게 이게 더 편하겠다. 한 방에 할 수 있는 방법은, 가장 쉬운 방법은 요거의 증명은 그냥 양변에 뭐 해주면 돼? ddx 해주면 되죠. ddx. 즉 이거의 양변을 x로 미분 한번 해볼게. 그러면 얘는 음, 적분했다 미분하니까 그대로 나와야 돼. 그러니까 그대로 나오니까 에프엑스지. 얘도 지금 적분했다 미분하니까 그대로 나오지. 어, 그러니까 지금 이쪽으로 가는 거는 그냥 양변을 ddx, 즉 x로 미분하면 바로 증명이 돼. 근데 일로 가는 거 볼게. 일로 가는 거. 에프엑스하고 지엑스 같다고 해서 적분한 결과가 같냐? 그건 아니지. 그건 아니지. 그러니까 뭐냐면 두 개 같아. 두 개 같지만은 음, 걔를 적분했을 때 integral의 에프엑스, 어, 얘는 뭐가 되냐면 어, 요거의 부정적분에다가, 그죠? 요거의 부정적분에다가 그 다음에 적분상수 c가 붙겠지. 지금 integral이 다르기 때문에 얘는 적분상수가 같지 않아. 얘는 그냥 씨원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지엑스지. 지엑스도 적분해볼게. 그럼 얘도 어, large gx 이거에다가 적분상수 씨투. 얘는 적분상수가 두 개가 다르다는 거지. 같다는 보장이 없어. 어, 같다는 보장이 없어. 그렇기 때문에 디귿은 이쪽으로 가는 게 틀린 거야. 이쪽으로 가는 게. 디귿을 항상 눈여겨봐야 돼. 어느 게, 어느 게 참이고 어느 게 거짓인지. 디귿번이 가장 많이 나왔던 문제고, 그 다음에 십일 번으로 넘어가 볼게. 십일 번. 십일 번을 보면은 십일 번하고 십이 번이 되게 유사한 문제. 유사한 문제고, 십일 번을 봤을 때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그래프는 도함수의 그래프지. 도함수의 그래프이고, 그 다음에 엑스축과의 교점이 나와 있으니까 최고차항 계수에 대한 얘기는 없고, 그러면 십일 번을 봤을 때 어, g prime x라는 놈의 우선 식을 작성할 수 있어야 돼. 이 차, 이 차식인데 최고차항 계수 얘기는 없지만 x축과의 교점이 나와 있으니까 최고차항 계수 몰라. a라고 둘게. 여기 x 플러스 일하고 마이너스 일하고 삼에서 만나니까 x 마이너스 삼. 우선 이렇게 둘 수 있지. 이제 x축과의 교점 알고 있으니까. 어, 그럴 때 지금 극대값이야. 극대값이라고 하는 거는 아, 우리가 도함수 그래프를 쳐다볼 때는 항상 뭘 보자? x축 위에 있냐 아래에 있냐 보는 거지. 어, 그렇지. 이게 지금 g prime x 도함수의 그래프인데 x축 위에 있냐 아래에 있냐 보는 거야. 모양을 절대 보는 게 아니다. 그러면 얘는 증, 증가해서 감소로 떨어지니까 증가해서 감소로 떨어지니까 여기가 무슨 극대가 발생하는 지점이지. 그 다음에 여기는 감소해서, 그지? x축 아래니까 감소해서 증가로 바뀌는 순간이니까 여기는 바로 어, 극소가 나오는 지점이야. 지금 문제는 극대값이 구분의 십이 나왔대. 이때지, 이때. 여기가 어디냐면은 마이너스 일이야. 마이너스 일. 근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 극대값이라고 하는 거는 마이너스 일을 넣었을 때 함수값이지. 함수값이 얼마 나왔다? 구분의 십이 나왔다는 얘기야. 이 얘기지. 그러면 먼저 요거를 전개해가지고 도함수 어, 얘는 a의 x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엑스에 마이너스 삼이지. 그럼 여기 에이엑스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삼에이 이렇게 될 것이고, 지금 이 문제는 최고차항 계수 얘기가 없네. 그럼 조건이 하나 더 필요한데? 십일 번 문제 이상하지 않았니?
그 조건 있어요.
어디 있어?
와이절편.
아, 있네. 어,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이가 있네. 어, 조건이 하나 없어가지고 지금 내가 지금 여기, 여기 마이너스 이가 있네. 그러면은 지금 막, 어, 애초에 지금 요게, 요게 지금 얘 g prime x지? g prime x가 마이너스 이 영을 지나야 돼. 요게. 그러면 마이너스 이 넣었을 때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은 사 에이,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은 여기 사 에이, 마이너스 삼 에이니까 얘가 우선 영이 돼야 되지. 아, 영 넣었을 때 미안 미안. 영, 영 마이너스 이지. 영 넣었을 때 영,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 에이지? 얘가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니까 a는 삼분의 이. a 값 구할 수 있네. 그러니까 최고차항 계수 a 값 아예 구할 수 있구나. 요 조건 있었네. 그러면 이제 구할 수 있는 거지. 그럼 여기서 조건만 해주면 되고, 그러면 여기서 g prime x 다시 한번 써보면 어, 얘는 삼분의 이니까 삼분의 이의 x의 제곱에 그다음에 마이너스 삼분의 사의 x, 그 다음에 삼분의 이니까 마이너스 이, 요거의 이제 문제가 뭐냐면 극대값, 지금 요걸 이용해야 돼 이제. 얘를 찾으려면 자, gx, 어, gx는 요놈의 부정적분이니까 삼분의 이의 x의 제곱에 마이너스 삼분의 사엑스 마이너스 이, 요거를 적분해주면 될 것이고, 우리 x의 n제곱의 부정적분 배웠잖아. 차수 하나 올리고 역수를 나가니까 하나 올리면 삼이고 역수를 나가니까 여기 구분의 구분의 이의 x 세제곱, 그 다음에 하나 올려서 역수로 나가니까 여기 마이너스 삼분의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의 적분상수 c, 요거까지 하면 이제 gx야. 그런데 지금 g의 마이너스 일이 구분의 십이니까 x 대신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자고. 그럼 마이너스 구분의 이 마이너스 삼분의 이 플러스 이의 c지. 얘가 구분의 십이야. 이런 식으로 c가 나오겠지. c가 얼마 나오니? 음, 이거는 구분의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육. 어? c는 영이네? c는 영? 어, c는 영 나오네. 자, 이런 식으로 좀 되겠어. 아, 그럼 극소값 구할 수 있지. 지금 문제는 극소값을 구하래. 극소값이라고 하는 거는 이때야. 즉 극소값이라고 하는 거는 g에 얼마를 의미하냐면 삼을 의미하니까 여기다 삼 집어넣어주면 되지. 여기다가 c는 영이니까 없다고 생각하고 삼 집어넣어주면 답이 마이너스 육 나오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부정적분은 낼 게 별로 없어. 어, 시험 문제도 어, 그치, 기말범위인데 딱 한 문제 정도? 한 문제밖에 안 나와. 여기는 낼 게 없기 때문에. 네, 그래서 어떤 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뭐 가장 많이 나왔던 건 이런 거지. 도함수 던져주고서 부정적분 찾아가지고 어, 원시함수 찾아내는 이러한 문제. 마지막 두 문제가 가장 많이 나왔던 거고, 그 다음에 앞에 냈던 그 진입한정 문제라든지 그런 것들, 그런 것들 조금 눈여겨봐야 돼. 그러면 지금 잠깐 끊었다가 오늘 정적분 할 차례지.
음.
어, 십이 번이 있네. 어, 십이 번 갑시다. 십이 번이 좀 이상하다고 했네.
네.
이거 한번 볼까? 이게 답이, 답이 한번 볼까? 지금 도함수의 그래프가 다음 그림과 같다. 그럼 도함수 우선 함수식을 보면 최고차항 계수에 대한 얘기가 없네. 음, 그러니까 우선은 요 f prime x 도함수가 최고차항 계수 몰라 a라고 두고, 그 다음에 영하고 삼에서 만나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우선 이렇게 둬야 되겠지? 그 다음에 이제 극대가 오고 극소가 마이너스 사다 이거야. 그럼 도함수 그래프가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으니까 현재 이런 식으로 돼 있지. 이게 지금 도함수지. 얘는 감소에서 증가로 가니까 이 점은 뭐 감소에서 증가로 가니까 이 점은 극소지.
얘는 증가해서 감소로 떨어지니까 여기는 극대가 발생하는 지점이다. 그러니까 원래 함수 에프엑스는 그러니까 요 지점하고 요 지점의 모습이 이렇게 되겠지? 여기서는 극소, 여기서는 극대, 뭐 이런 식으로. 이게 지금 원래 함수 y는 에프엑스의 개형이지. 딱 그리면. 음, 그랬을 때 지금 극대값이 오가 나왔어. 극대값이 오, 여기지. 그럼 요 점의 좌표가 삼일 테니까 삼 콤마 오를 지난다는 얘기고, 어, 극소값이 얼마냐면은 마이너스 사니까 여기가 영 콤마 마이너스 사를 지난다 이 얘기야. 에프엑스가. 그럼 요 놈의 부정적분을 찾아야겠다 우리가. 음. 에프엑스. 또 에프엑스는 f prime x 요 놈이니까 대입을 해주면 에이엑스의 제곱에 마이너스 삼 에이엑스 요 놈을 적분을 해주면 될 것이고, 삼분의 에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에이의 x의 제곱 적분 상수. 그치? 이렇게 되겠지? 요게 바로 뭐냐면 에프엑스야. 어차피 우리 미지수 두 개인데 지금 조건 두 개거든. 영, 예. 조건 두 개 있으니까 당연히 구할 수 있고, 그래서 영일 때 영, 마이너스 사를 지나야 되니까 x 대신 영을 집어넣으면 빵빵 c지. c는 마이너스 사. 어, 이건 나오고, 그 다음에 삼 콤마 오도 지나야 된대. 그럼 f에 삼을 집어넣으면 이십칠이니까 구 에이. 삼 집어넣으면은 삼 집어넣으면 이분의 이십칠 에이, 이십, 이십칠, 이십칠 에이. 그 다음에 c는 마이너스 사였어. 그거 한 게 오가 나와줘야 돼. 분수가 나왔네. 그러면 넘어가면 구고, 여기 a 이 곱하기 십팔에서 이십칠 에이, 십팔 에이, 구, 십팔, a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구 에이, 구 에이, 그지? a 마이너스 이 나오지? 음. 음, 그럴 때 지금 에프 일을 구하시오 이 문제야. A도 구했고 C도 구했으니까 지금 문제는 에프 일의 값을, 에프 일이라고 하는 건 계수의 합을 의미하지. 계수의 합, 계수의 합, 즉 삼분의 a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야 a가, 그러면은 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일에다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오. 응? 이게 답이니? 이거 나왔니? 어, 이거 너무, 이걸로 고쳐서 답죠? 답을 이걸로 고쳐. 답이 틀렸네. 십이 번 답이 틀렸네. 채점은 요걸로 할게. 어, 너희도 그래서 어, 마이너스 삼분의 오 많이 나왔네.
그러네. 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그럼 잠깐만 끊었다가 그 오늘 정적분 들어가도록 할게. 저번에 우리 부정적분 다 했지?
네.